이번엔 힐러 하려유.
떨어져가지고 말라인 하고 싶었는데.
정원?
정원? 저기 분명 또 레킹볼 나오겠지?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그럴지도. 아니 근데 정원보다는 그 뭐지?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옆에 튀어나온 거기가 더 레킹볼하기 좋아서. <laughs> 아니 와.
이게 뭐, 탱커 뭐 해야 되나?
하긴 할 거예요.
아, 부피 큰 캐릭터로 하니까 진짜 화려하다.
뭘 해도 좋고.
가만히 있어봐요.
뭘 해야 되나 이거?
로드호그 가만히 있어봐.
알았어.
뭘 해야 하지?
뭘 해야 할까요?
뭐 하실래요?
아니 아무나 바라해주면 안 되나요?
그거 마치님이 해주실 거예요.
아니 뭐 율무님도 할 수 있고.
맞아.
뭐 파란 사람 많구만.
맞아 맞아. 아무도 안 해주네.
아이씨, 브리비 골랐어.
야, 우리 매전인데?
변환 완료.
아, 이거
버텨, 견뎌.
견뎌 견뎌.
레킹볼 써야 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디바.
누가 있는데?
레킹 온다 레킹 온다 레킹 온다 레킹 온다.
아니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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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해킹, 나이스 해킹.
나이스 해킹 진짜 나이스 해킹.
펄스입니다.
저 힐 밴이에요?
에에에.
제가 여기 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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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완료.
맥크리하고 돌았는데 이거? 이쪽에.
트레가 트레가.
졸라 아프네 진짜.
이거 해킹 디바 해킹.
디바 해킹.
디바, 디바 힐 밴, 디바 힐 밴, 디바 해킹 힐 밴.
와, 대리 브리핑 좋다. 우리 뒤에 다리에 레킹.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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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잔다.
잠깐만 잠깐만.
죽었다 이거.
아이고.
뭐 힐 밴인데?
치유의 물결 가동.
와, 펄스 뭐야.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 뒤쪽에 레킹볼이요?
왜 이걸 끌어오냐?
레킹 해킹 레킹 해킹.
<laughs> 왜 이걸 끌어오냐? 이거 잘 뒤져봐. 메르시, 메르시.
이거 메르시부터 메르시 메르시 컷.
아나, 아나.
죽지 않아요.
나이스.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이제 없을걸요? 아, 해킹 좋았다.
트레가 있나?
제가 보살펴드리죠.
모르겠.
트레 저기 집으로 갔어요.
어, 흰방.
우리 EMP 온인데?
아, 가운데.
EMP 하고,
어, 얄미워. 트레이서 얄미워.
의사가 필요한가요?
EMP랑 힐 밴이랑 해도 될 듯? 별거 없으면? 아니면은 호그도 있고.
흰방 탱커 다 있다?
아니야, 이거 홍스턴 먼저 하시?
뽕스타?
나노 원숭이 먼저 줘요.
갑니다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알라.
EMP 발동.
EMP. 너무 잘 들어갔다.
공buff 줄게요, 공buff.
아주 잘하셨습니다.
디바 펑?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잔다. 메르시 볼 수 있나? 갈려졌는데. 아니, 야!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씨.
<laughs>
야, 원수 갚아줄게.
원수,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우리
감사합니다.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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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다시 싸워요.
Heal pack, heal pack.
어디가 아프세요?
<clears throat> 아, 진짜 나 눈물 뚝뚝 흘린다, 진짜.
아우, 못 죽겠다. 이거 펄스 조심.
복수할게.
그러니까 펄스 있을 듯.
EMP 설치 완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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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어?
아니, 숨을 데가 없었어. 아, 옆으로 갈걸.
아, 내가 가둬줄걸.
이거 흰방 나 자리 뺏겼어?
우리 아나 원예.
영웅이요, 일어나세요.
아이고.
여차하면 윈스 궁 쓰고 애쉬도 밥 쓰면은 막을 수 있을 듯?
네, 네, 그럴게요.
레킹 브레킹.
나이스, 나이스.
네, 들어갈게요.
수면 빠졌다.
발라놨어. 맥크리 개피, 그치?
제가 곁에 있어요.
아나 개피인데. 메르시 보는 중? 아, 힐 밴, 졸라 힐 밴.
이거 다 heal ban, heal ban 진짜 좋은데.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레킹볼 오면 내가 밀어낼게.
옙.
오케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트레, 트레. 다리로 트레.
레킹볼 흰방으로.
당신의 능력이 잘했습니다.
트레 들어가요. 나이스, 잘 끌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버스탄 맛은 이것인가? <laughs> 사랑이 과하신 거 아닌가요?
여기는
뭐 하지? 뭘
제 능력을
브리기테 할까?
해야 잘했다고 생각해?
증명하겠어요.
라인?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리사?
아, 여기 낙사맵이구나.
에반가?
따로 알아서 각자 잘 살아.
너 오리사? 아, 왜요? 오리사가 어때서?
익하지 않습니다.
아니, 이게 헷갈렸던 게 10초부터 이거 나갈 때 나오는 노래 나와가지고 아까부터 자꾸 왜 문 안 열리나 이 생각했네.
눈물 나네. 요즘 버그 좀 심해진 것 같지 않아?
맞다, 맞다.
크샤피 나오나? 볼 있고.
레킹볼 있었는데?
야타도 있고 자리야도 있고 시메트라, 시메트라, 시메트라 얼른 들어가.
뭐야, 이게?
주방
야야, 주방 잡아 다 빠졌어.
힐 밴 빠졌어요. 아, 졸라 아파. 야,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아!
안 되냐? 안 되냐?
야! 와우, 누가 이렇게 주방을 잘.
아, 아. 그니까 주방 진짜 아깝다. 이거 시메 죽이는 각이었는데.
이거 파라 해봐도 될까요?
라인.
네, 파르시 해요.
네네, 가능.
예. 그냥 윈스턴
파르시로
아.
가져올게요.
하는 게 나을 듯.
아, 근데, 아, 아니야, 그냥 갑시다, 이거.
나 다 혼자, 나이스!
제가 돌보겠어요.
오케이, 나이스.
어디가 아프세요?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나 일부러 각 존나 벌리는 중.
네.
옙. 옆면 제가 들어갈게요.
오, 나이스. 여기 힐러 둘 다 없거든요?
아,
아, 미안해. 아, 나 그쪽에 안 있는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들어올 수 있어?
제가 함께함.
들어가긴 했어요?
공격력 증폭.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포탑 깨줄게. 포탑 깼고.
아, 씨, 미안. 에바였다.
안 되겠는데, 이거?
아, 왜 이렇게 핑이 뜨냐, 갑자기.
될까?
안 될 듯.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심해 공 빠졌으니까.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다시 가봅시다.
나 다 초월이 있겠다. 네.
강화 중. 어떻겠어?
지뢰 있을 거예요.
네.
야, 이거 윈스턴 할까? 이거 2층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왔어요. 전 소중하니까요.
아, 도로 혼내줘야 돼.
다 오셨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뒤에 레킹,
나와야 해가지고.
포탑 조심. 우리 아나케어?
우리 아나 케어한 다음에 갈게요.
깨줄게.
제가 돌봐드리죠.
심해 여있네.
깨볼게.
잘했어요.
내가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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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깨볼게!
라인, 제가 재료를 보냈습니다.
어떻게 뺏었다 그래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우리 아나.
다시 들어온다.
아! 햄스터 진짜! <clears throat>
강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혼내줘야 돼, 혼내줘야 돼, 저거.
혼쭐을 내줘야 된다, 이거.
아니, 햄스터 귀여운데 잘하면 약올라요.
<laughs> 혼내줘야 돼, 혼내줘야 돼.
저기도 파라.
하나 나왔네?
우리 애쉬 살 수 있나?
앞에, 아이고.
아이고. 전면에 자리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 보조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절 믿으세요.
오른쪽에 파라 있는데. 아이고.
좋네.
잠깐만, 원일이거든요? 아, 아이고.
부활돼?
파라가 우리 뒤에 있어요.
아, 파라 진짜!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우리 궁 많은데.
아, 아프다.
빨리 회복됐네요.
아프다.
영웅은 죽지
돼지 아프다.
안 되겠다, 이거는.
않아요.
안 되겠다.
아비.
뭐야, 왜 이렇게 시꺼매?
안녕하세요.
빠졌는데.
<laughs>
아,
관제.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사직게임이라 그런다고 몇 번 말해.
레인보우 샤베트.
아니, 그러면 또 상처받는다고요. <laughs>
음? 다
있잖아.
가자, 가자.
설정이야, 설정.
내가 라인하르트의 오버워치 기록을 봤어. 시작을 그리스도죠?
아, 이거 루시우로 이속만 드릴게요. 저 부기할 거임.
키로. 시간 좋아.
아자, 이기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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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고.
라인이요?
너무 나가지 마요. 케어가 안 될 거예요.
어!
메이 있는데? 빠졌어요. 천천히 빠지면서.
아, 미안. 아, 진짜.
아니야, that's okay. 내가 뒤질 것 같은데?
도와주러 갔다가 따였네.
잠깐만. 디라인 케어.
갇혔다, 라인.
나 갇혔어. 나 갇혔어.
조금
그러면 그냥 바티 할게요.
아, 야! 뭐야? 핑.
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
난 아예 루시우도 좋을 것 같아.
아, 이건 내가 뇌절했어요.
새것처럼 깔끔하게.
뇌절한테. 아이고.
빙벽은 빠졌는데.
핑이 Y라니? 잠깐만요.
준비 안 할게요.
바로 왼쪽에 메이. 아, 라인.
아, 이거 그냥 돌아가. 있을 필요 없잖아.
벽 칠라고 하네. 벽 칠라는 소리. 절로 가면 안 돼.
그냥 오른쪽으로 와봐요. 오른쪽으로 와봐요.
어.
거기 갈 필요 없잖아. 그냥 거점으로 가, 이대로. 일로 와. 계속 다 와, 다 와. 쭉 와요.
메이 벽 빠지는 소리.
한번 야, 빠진 거야.
예?
케어 돼요, 우리?
내가 밥 빠졌어요, 저.
네.
한번 줄게. 금방 없어.
뭐야?
자리야 누워주고.
라인 해킹인데?
오른쪽에 메이.
차 잘 올라갔다. 아, 알았어. 내가.
나이스.
라인 해킹해놓은 상태인데.
아나님 혹시 힐 되나요? 감사.
도방 2초, 1초, 볼게요.
리퍼 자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이거 힐러 좀 밟아줄래?
아, 왜 이렇게 핑이 튀지? 미치겠네. 반벽 없어요.
뺄게, 나. 그럼 이거 방법 관리하자. 괜찮으니까?
아, 다 숨어버렸네. 좀 앞에서 쓸걸.
킹만 합시다. 곧 돌아오진 않네요. 이번 턴에 자탄 돌거든? 자탄 먼저 걸고.
아니야, 자방 빠진 듯?
1.5.
야, 잘못 본 것 같아.
잘못 갔다.
라인 케어해줄게, 라인 케어해줄게.
새것처럼 깔끔하게.
아, 라인 절대 살려.
자리야도 살리고 싶어요.
자, 이걸 리퍼까지 정리 가능한가? 리퍼 어디겠어?
빨리 빠져가지고 될까, 우리가? 나 우리 존나 뚜벅이다. 네, 그냥 거점 갈게요, 나.
네.
잘 들어갔다. 이번 턴에 망치 있으니까 망치
방벽 가는 중.
상대 공체크 되나, 지금? 야타를 먼저
이 리퍼 궁이 있을걸요.
어?
나갔어요.
어?
나갔는데 퍼즈.
아, 아까부터 핑 튄다고 하더니 튕겼나 보다.
빙이야. 기다려보자.
죽방님,
에?
저 서버 튕겼어요.
응?
아, 튕긴 거 같더라니. 다시 올 수 있음?
몇 띠야?
근데 지금 게임 접속 중인데 이게 화면이 안 뜨네.
헐.
다시 들어와 볼. 왜 이러지, 갑자기?
현민아. 현민이 컴퓨터 힘줘.
죄송해요. 안 되는데.
아니, 우리 현민이 궁 초기화된 게 더 아쉽다.
저 지금 눈물 살짝 날 것 같거든요.
아, 울지 마라. <laughs>
음.
최고의 메인탱이다.
<clears throat>
울지 마라. 다시 들어와졌다. 화면 잘 보이는감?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오키, 오키. 다시 go, 다시 go.
간다이.
와라, 와라.
이거 흉님이 100% 활약할 선인데 튕겨서 어떡하노?
아이, 해야 돼.
<laughs>
<laughs> 현민이 지금 눈물 살짝 날라고 한다고 <laughs> 그랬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튕겨서 짜노. 이거 풀면 되나? 풀면 핑 되죠?
에에.
네, 풀면 돼요.
Go go go.
가자, 가자. 버티자. 우리 <laughs> 버티고 번져보자. 뭐라고? 궁 없으니까 그냥 맞아.
깨끗이 나았군.
그래. 야, 우리
또 다치겠지만.
맞아, 그냥. 잘 맞아보자.
진짜 11%구나, 모든 사람이. 게이지가.
응, 뭐. 없으니까 그냥 잘 쳐 맞아봐.
오른쪽 맥. 아이고.
그냥 교환.
어우, 핑 왜 이렇게 튀어?
주방 있어, 나.
견디기만 해봐요. 우리 퍼센트니까.
어, 근데 저기 하나 없어.
잠깐만, 잠깐만!
4초, 3초.
아이고, 맥크리, 맥크리, 오른쪽 뒤에, 뒤에.
뒤에 돈다!
맥리퍼 둘 다 돌았거든요.
한 대!
왜 이렇게 핑이 튀냐?
99%라도 해보자.
내가 잡일게. 내가 잡이고 견뎌볼게.
왜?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뽕도 있으니까, 뽕이랑 자리아랑 애쉬 궁 나오거든요, 이제? 그러면 버티기 완전 가능.
초월 없어서 존나 살만한데, 나는. 계속 케어 가능?
어, 뭐야, 나 이거 힐 안 들어갔나?
그냥 뺄게, 뺄게.
아니,
뺀다고?
괜히 그냥 무리 안 할게. 됐어, 됐어.
왜 이러냐?
됐어, 됐어.
에,
오, 나이스. 차탄 뺀다.
됐어. 됐어, 됐어. 견디고 버티니까 나노로.
아이씨.
우리 라인 죽지 마. 견디고 버티니까 자탄 또 줬어.
아니, 저 사람 게임 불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일단
그 정도로 컴퓨터가,
왜 이러냐? 갑자기?
해봅시다, 일단.
분기 있으니까 그냥 앞으로 나갈게요, 저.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리죠.
전에 나 너무 귀여워, 뒤가.
아이고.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니야, 아니야. 가능해. 아이고.
우리 힐러들이 없는데 금방 갈게요.
됐어.
조금 손을 봐야겠네.
할 수 있어.
많이 죽여놔가지고.
리퍼만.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나 갈 뻔했거든요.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가지 말아봐, 가지 말아봐!
아, 나 때려줘, 나 때려줘, 나 때려줘.
나이스.
라인 혼줄려는 중.
나가셨는데, 나가셨는데, 나가셨는데.
또 떨어졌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가 도와드릴게요.
해봐, 해봐, 해봐. 없이 해봐, 없이 해봐.
버텨, 버텨.
견뎌, 견뎌, 버텨.
챙겨드리죠. 제가 방패로 막아줄게요.
나이스, 잘 밀쳤다. 뒤에, 뒤에 둠 괜찮?
비비는 거.
인사드릴게요.
루시우, 루시우.
나이스.
<laughs> 좋아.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5대 6으로 이겼다.
<laughs> 아니요.
<laughs>
팥지 계속 나오시네.
저번 파츠 핵 사가지고 그래요.
아, 캐시템.
예, 캐시템이어가지고. 이제 작년부터 같이 게임 해봤는데 애용하시더라고요. 그 핵.
와, 개꿀.
저 이거 계속 핑이 오락가락 하거든요.
안 할까?
눈물 나네. 이거 전설 뜨나?
이게 핑이 30 이하로 안 내려가요. 이거. 오.
오. 마지막 한 표 뭐야?